내적 통제감. 성취감을 주어라.
인생을 살다보면 좌절하거나 실망할 때가 많다. 이런 상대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동조하는 마음과 꿈을 주는 말 한마디 이상 가는 것이 없을 것이다. 한 학생은 앞이 안보이게 절망하고 있을 때 선생님이 한 다음의 말을 아직도 마음에 새기고 있었다. 별은 왜 아름다운지 알아? 바로 어둠이 있기 때문이지. 어둠이 있어 별은 비로소 빛날 수 있는 거야. 지금 너희들의 실패와 눈물과 땀방울은 훗날 너희에게 드리워질 빛을 위한 것이란다. 힘을 내. 이 어둠을 지나면 곧 반짝반짝 빛이 나겠지. 내가 어떤 일에 대해 할 수 있는지 없는지 판단하는 심리를 내적 통제감이라고 한다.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내적 통제감이 강한 사람이다. 우리는 흔히 하지 않는 것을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다. 이렇게 능력에 한계를 짓는 일은 하지 않아야 한다. 언제나 자신을 갖고 자기의 잠재력을 발굴하는 자세가 중요하다. 자녀를 타이를 때도 넌 못해라고 하지 말고 넌 안 할 뿐이야 라고 말하는 것이 좋다. 현명한 어머니는 자녀들의 잘못에도 야단치지 않고 네가 원래 그런 애가 아닌데 오늘은 이상하다라고 슬며시 말한다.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잠깐 잊었다는 식으로 자존심을 살려주면서 잠재력을 키워주는 것이다. 중국의 맹자도 왕에게 이렇게 말했다. 군주께서 왕도로서 백성들을 다스리지 못하는 것은 하지 않기 때문이지 할 수 없기 때문은 아니옵니다.